작은 무를 이용해서 나비 만들기를 하려고 합니다. 먼저 동그란 무를 4등분을 해서 이렇게 부채꼴의 모양으로 만듭니다. 당근으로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무로 만들 수도 있는데 약간 싱싱할 때보다는 실온에 놔둬서 약간 마를 때 해야지 잘 부러지지가 않고 잘 됩니다. 이제 수박무를 가지고 나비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두 장 뜨기를 합니다. 두 장 뜨기를 하는데 첫 장은 이렇게 뜰 때 바닥까지 가지 않고 바닥에서 한 1mm나 2mm 정도 남겨둔 상태에서 자르기를 합니다. 두께는 한 0.8mm에서 1mm 정도의 두께로 하면 좋습니다. 그래야지 부러지지 않고 안전하게 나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해서 여기 바닥이 붙은 쪽이 아래로 가고 그 떨어진 부분을 이용해서 나비의 더듬이를 만들려고 합니다. 이렇게 자르고 또 이렇게 잘랐습니다. 자, 이렇게 자르고 이런 모양으로 잘랐습니다. 그래서 이 두 장 뜨기 한 거를 사이를 벌려서 이 얇게 더듬이 부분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해서 나비 모양을 만드는 거죠. 약간 어색한 부분이 좀 있죠? 그러면 다른 좀 더 나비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똑같이 두 장 뜨기를 합니다. 자, 아래에 1mm에서 2mm 정도 남겨둔 상태에서 두 장 뜨기를 합니다. 자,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 부분을 나비의 날개 모양처럼 이 끝부분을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. 이런 모양으로 자르고, 자, 더듬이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또 이렇게 홈을 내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이렇게 사이에 넣어서 나비 모양을 만들었습니다. 나비 만들기를 할 때 이 베트남 칼을 이용하면 굉장히 편리합니다. 그 이유는 이 베트남의 칼이 그 칼날과 칼등의 그 두께가 거의 일정해서 무를 자를 때 일자로 90도로 자르기가 쉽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거의 99.9%로 안전하게 두장뜨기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.